I can't fight this feeling, feeling. I can't fight this feeling, feeling.
오늘은 골반 셀프 교정 운동을 봄님과 함께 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플랭크와 브릿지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내가 약하다고 느낀 쪽이 교차되게 서로 반대쪽에서 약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바로 봄님과 함께 운동해 보겠습니다. One leg bridge 운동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운동을 하셨을 때 내가 약하다고 느낀 그쪽 다리부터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발 살짝 드시고 숨 들이마시고 배에 힘 주고 그대로 다리를 쭉 펴서 누르면서 허리 들기. 이때 왼쪽 허벅지 근육, 엉덩이 근육에 신경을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7, 8, 9, 10 내리시고 이번에 반대쪽 숨 들이마시고 배에 힘 그대로 다리로 꾹 눌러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한번 반대쪽 하겠습니다. 숨 들이마시고 후 배에 힘 주시고 그대로 쭉 들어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호흡 좀 크게 몇 번 하시고, 자, 이번에는 자세를 바꿔서 바로 브릿지 운동 후에 플랭크 운동으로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팔꿈치를 어깨에서 수직선상으로 내려놓고 다리는 뒤로 조금만 더 빼볼게요. 그렇죠. 자, 봄님은 브릿지와 반대로 플랭크 하실 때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진행할 때 힘들다고 하셨죠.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약한 쪽 다리를 먼저 들어서 진행할 겁니다. 자, 골반을 살짝 굴려서 허리 커브 유지, 배에 힘 주시고요. 그대로 등을 쭉 밀어서 세팅 한 상태에서 오른발 빼고 그대로 들어서 유지. 자, 이때 골반이 어느 한쪽으로 빠지거나 처지지 않도록 좌우 레벨을 같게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시고요.
다시 커브 만들고 배에 힘 주시고 등을 밀어내고 그 상태에서 왼발 뻗고 들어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시고요. 자, 마지막 오른쪽 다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배에 힘 주시고 그대로 등을 밀어내고 오른다리 뻗어서 그대로 들고 유지. 하나, 둘, 배에 힘 계속 유지해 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이렇게 브릿지와 플랭크 운동을 서로 복합적으로 진행해 주시고 충분히 휴식을 취한 후 총 3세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운동 전에는 고관절 및 골반 스트레칭을 통해서 충분히 워밍업 해주시고 브릿지 운동과 플랭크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